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K Road Review. And today we are diving deep into the all new high OSENG GV 1270 a t t i l 2026. A Korean cruiser motorcycle that is making waves around the world with its bold design, advanced features, and competitive pricing. Red S Brake, i d o l l Down, and COI. This machine might just be the perfect cruiser for you. 스타팅 위드 더 익스테리어, 더즈브이 1 2 7이 미디어틀리, 크랩스 유어 텐션 위드 이츠 무스틸라 스탠스 앤드 스트레치드, 윌베이스 데스크린 스트루 크루저 DNA, 더보디 워크 아스 빈 컴플리틀리 레디 자인드4 2026, 피처링 네이슬리크의 더그레시 브로 위드 스컬프티드 퓨얼 탱크 라인즈, 와이드 프론트 포크스, NDA 로우슬럼 프로파일 데키브스 2D 프리미엄 앤드 파워플러 피어런스, 듀얼 톤 페인트 옵션 주이드 메탈릭 피니시스 컴바인드이드 LED 라이팅 오너라운드 메이크 이데이 헤드 터너 웨더 이데 스파크드 워운더 로드 더 라지 라운드 LED 헤드 램프 이데이 디아렐 링 바엔드 인디케이터스 앤드 스타일리쉬 테일 램프 기브 이데이 모던 터치 와일 메인 테이닝 클래식 크루저 어필 무빙 투더 인테리어 디테일즈 앤드 라이더 컴포트 더바이크 오퍼제이 로우시트 하이트 퍼펙트 포 릴렉스트 롬 라이즈 앤드 리더스 오버우 라이츠 더스텝 업시트 디자인 이즈 쿠션드 포 보스 라이드 앤드 필리온 프로바이딩 엑설런트 컴포트 포 투어링 더 핸들바 포지션 이즈 와이드 앤드 슬라이틀리 풀드백 오퍼링 에이 릴렉스트 라이딩 포스쳐 앤드 더 포워드 세프 팩스 컴플리트 더 티피컬 크루저 어버나믹스 더뉴 디지털 아날로그 인스 트러먼트 클러스터 이즈 어나더 하이라이트 블렌딩 A 레트로 스피도미터 다이얼 위드 A 풀컬러 TFT 디스플레이 쇼잉 트립 인포메이션, 기어 포지션, 퓨얼 레벨, 앤드 이븐 스마트폰 커넥티비티 포 내비게이션 앤드 콜러 러칠, 더 스위치 기어 필즈 프리미엄 위드 백리 버튼즈 포 나이트 라이즈, 앤드 더 오버럴 피트 앤드 피니쉬 헤브 테이큰 A 노티시 어블 리프 컴페어드 투 프리비어스 모델 질, 라우의 데스 토크 퍼포먼스 비커즈 데스웨더 GV1270 서프라이즈 데이 로드 오 피플, 파워링 디스 머신 EGA 1270 세제곱 센티미터 리퀴드 쿨드 V 트윈 엔진 튕듬 후 스무스 토크 딜리버리 앤드 하이웨이 쿠루징 이프로더스 인프레시브 호스퍼어 앤드 A 펫 토크 커브넥 디브스 유 플랜티 오브 오브 앤드 그런트, 퍼펙트 포시티 라이즈 앤드 이폴트레스 오버테이크스 온 하이웨이즈. 더 엔진 이즈 페어도 이데에이 슬릭 6 스피드 기어박스 데쉬츠 스무들리 앤드 킥스 더 라이드 인게이징, 버스로틀 리스판스 필즈 리파인드 앤드 더 이그저스트 노트 이즈 디밴드 트로티, 히빙 데 사티스파인 크루저 럼블, 하이오성 하스어울 워크드 온 웨이트 디스트리뷰션 앤드 프레임 리지리티, 리절팅 인 배터 핸들링 어라운드 코너즈 앤드 인프로브드 하이 스피드 스테빌리티. 버서스펜션, 새덤, 잉글로즈, 텔레스코픽, 포크셋애 프론트, 앤드 듀얼, 쇼크, 세더리어 튠드 포 컴포트, 위드 컴프로미징, 스테 빌리티, 브레이킹 퍼포먼스, 이즈, 솔리드, 위드 듀얼, 프론트, 디스크, 브레이크스, 앤드 에이, 리어 디스크, 이깁트, 위드 듀얼 채널, ABS, AES, 스탠다드, 포세이프, 스타핑, 파워인, 올 컨디션즈, 세이프티, 피처스 알러나더, 에어리어, 웨어더, GV1270, 샤인스, 어파트, 프롬, ABS, 더 바이크 컴조이드 트랙션 컨트롤 에이 타이어 프레셔 모니터링 시스템 앤드 헤저드 라이트 펑셔널러티 포 이머전시 스탑스 더 LED 라이팅 세더브 임프로브스 라이트 비저빌리티 앤드 더 와이드 타이어스 기브 모어 그립 앤드 컴피던스 이븐 온 웨트 로즈 섬 모델즈 얼스 오퍼라이딩 모델즈투 테일러 스로틀 리스판스포 디프런트 컨디션즈 위치 이즈 에이 나이스 터치 포 에이 크루저 더 유니크 셀링 포인트 오브 디스 바이크 알클리어 ABV 트윈 엔진 위드 모던 테크놀로지 에 네이 프라이스 머치 로든 이츠 아메리칸 오제 패니즈 컴페티터스 메이킹 이단 어트랙티브 옵션 폴리더스 원트 더 크루저 익스피리언스 위드 아웃스펜딩 에 포춘 더 믹스 오브 클래식 스타일링 앤드 모던 테크 라이크 스마트폰 커넥티비티 TFT 디스플레이 밴드 어드밴스드 세이프티 피처스 메이크 잇 스탠드 아웃 인더 미드 투라지 디스플레이스먼트 크루저 카테고리 프라이싱 이즈 어나더 메이저 팩터 데드일 릭사이트 바이어즈 더 하이오성 지브이 1270 이즈 컴페티티블리 프라이스드 인더 인터내셔널 마켓 메이킹 이드원 오브 더 모스트 어포더블 1200 플러스크 크루저스 유캔 바이뉴 이드 오퍼즈 트레멘더스 밸류 컨시더링 더 피처스 퍼포먼스 앤드로드 프레젠스 이브링 스푸더 테이블, 파이널리, 인 컨클루전, 더2026 하이오성 집의 1 2 7 0바킬라이즈에웰 라운디드 패키지 포앤니원후 러브즈 더 크루저 라이프 스타일, 이디즈 스타일리쉬, 컴퍼터블, 파워풀, 앤드팩트 이드 피쳐스 된메이크이레이그레이트 옵션 포럼 디스턴스 토리링 5, 이븐 데일리 커뮤츠, 하이오성 하스컴웨이, 롱웨이 인텀즈 오브 디자인 앤드 퀄리티. And this motorcycle p r o b e s that Korean manufacturers are serious about competing in the global cruiser segment. If you are looking for a big bike that delivers performance, technology, and affordability, the GV1270 deserves to be on your shortlist.